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네, 중력이라고 합니다. 아, 뭔가 <laughs> 그러면서 저 중력이라고 합니다. 아, 예. 아, 계속 까먹냐. 그만해라. 어, 재미없다, 그거. 아, 예, 일단 오늘은 네, 서든어택 출발 드림팀이 새로 나왔다고 해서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서든어택 출발 드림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해보자, 해보자. 음, 덤벼, 덤벼, 덤벼. 일단 같이 하실 분들, 잠깐만요. 일단 서버 선택해서, 음, 일 전투 오에서, 어, 여기서, 여기서, <clears throat> 어, 뭐지? 이게 서버가 어디였지? 하여튼 뭐, 채널은, 어, 일 전투 지역에서 오에서 사인 척하지만 오에서 십입니다, 사실. 네. 일단은 그 운영자분들께서 저한테 이걸 주셨어요. 네, 마동석 형님 캐릭터. 야, 이거는 진짜 끼고 해야 돼. 아, 새신맵은 진짜 이걸 끼고 해야 됩니다. 저, 오케이. 일단. 일단 이걸 끼고 하겠습니다. 일단 운영자님께서 이렇게 또 방송하라고 이렇게 또 선물해 주셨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왜 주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주셨어요, 일단. 자. 아, 혹시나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 선물 안 하셔도 됩니다. 절대 선물하지 마세요. 뭐지, 보조무기. 어, 야, 보조무기는 또 이런 걸 껴줘야 돼. 음, 이런 걸 껴주고, 야, 청양고추 낀 다음에, 야, 사과슈루탄 좋았어. 독사가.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아, 서버 전투 꽉 찼다고? 아, 혹시나 들어오실 분들 있으니까 꽉 찼으니까 그러면 이전투 육에, 이전투 육에, 육에 십, 이전투 육에 육에 십으로 할게요. 자, 출발 서든 팀으로 비번 일, 이, 삼. 이번에 이게 그러니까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보여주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어, 그 적당히 여러분들 같이 달리실 분들만 오세요. 진짜. 진짜 막 혼자 달리면 진짜 삐진다. 어! 진짜 삐진다. 오케이. 아, 글러브 끼라고? 오케이, 오케이. 글러브 한번 해볼게. 글러브, 글러브 한번 보자. 뭐야, 비번 일, 이, 삼인데 뭐 일 초 만에 다 오냐? 와, 뭐야 이게? 어, 글러브 있네? 아싸, 글러브 껴야지. 좋았어. 오케이, 글러브 꼈다, 글러브 꼈다, 글러브 꼈다. 마동석 형님 이렇게 껴야 돼? 아, 그래? 육 분 만들어드림. 아, 리테, 리테님, 그, 기록 말고, 그, 같이, 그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같이, 그냥, 즐기면서, 저도 맵 구경할래요. <laughs> 아, 꿀팁 다 알려드린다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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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갑시다, go go! Go go! 나 들어가면 티어, 잠깐만, 저, 잠깐만요. 티오님이지? 잠깐만, 이분, 이분, 이분 아이디 복사해야 돼. 혹시나 비매너 할 수 있으니까, 일단, 아이디 복사해둡니다. 나이스. <laughs> 일단 혹시 모르니까 아이디 복사해뒀어요. 네, 일단, 일단 혹시 모르기 때문에, 일단 혹시 모르기 때문에, 일단 아이디 복사. 어, 비면 안함. 야, 역시 저런 분들이 있어야 돼, 여러분들. 에, 갑시다. 시야 가리면 보조무기 들, 뭐야? 뭐야, 뭐, 뭐, 벌써 바로 시작이야! 아니, 그냥 가면 돼, 여러분들. 이게 그냥 어떤 게임이냐면 이런 식으로 계속 달리면 돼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소리가 크다. 사운드.
됐다. 뭐야, 소리가 안 나. 소리가 안 나는데? 원래 이거 소리가 안 나요, 여러분들? 원래 소리 안 나, 이거? 소리 안 나는 거야? 야, 소리 안 나, 이거? 뭐야? 뭐죠? 소리가 안 나는데? 야, 소리가 안 나. 뭘 했냐? 너 뭐, 뭘 했냐? 야! 뭘 했냐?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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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뭐, 뭐 임마, 이씨. 팡팡팡팡팡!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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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이랑 안 놀아. 뭐야, 다시 한번 출발했잖아! 나도 가, 나도 가, 나도 가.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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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left, left, come on. 오케이, 자. 점프! 야, 내가 마크로, 아! 오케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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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야, 이거 시야를 가리는구나. 어, 그렇게. 오케이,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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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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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쩔어. 야, 이거는 깨지, 여러분들. 이거, 우와! 이거는 깨야죠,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가뿐하게, 여러분들. 뭐야, 이거. 아, 가뿐하게 깹니다, 이런 거는. 딱 이래갖고. 이렇게 해가지고, 와! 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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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아, 이가 부스터도 있어요? 아, 그래요? 야, 잠깐만, 이거 헷갈린다, 이렇게 하니까. 야, 글러브 누가 끼랬어요? 이거 헷갈려! 아, 오케이, 이거, 이거 밟고. 뭐야, 이거 캐릭터? 야, 이거 어디서 본 거야? 빵 아니야, 빵? 안돼, 누가 뛰었어! 야, 빵 캐릭터 아니야, 빵? 와, 빵이다, 뭐야, 빵 거린다, 야, 빵 쩐다! 빵! 아니야! 아, <laughs> 죽었어! 와, 쩐다. 일단 여러분들 저 위에까지 가면은 저기 랠리 포인트가 있어요, 랠리 포인트. 와, 야, 갈 때마다 빡거린다, 빡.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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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러분들 욕하지 마요, 욕하지 마요. 그럴 수 실수할 수도 있어. 가자, 가자. 이건 여러분들 밧줄로 가면 돼, 밧줄, 밧줄. 나 이거 해봤어, 이거 해봤어. 이 라운드에서 부스터 쓰세요. 야, 누가 이 누르면 부스터라며! 야! 야, 이 누르면 부스터라며! 야! 야, 씨! 야, 부스터 이 누르면 된다. <laughs> 씨! <laughs> 야! 야, 이키 부스터라며. 야, 누구야? 아, 억울해요? 아, 야, 이키 부스터라길래 쌌네. 씨, 아, 씨. 아, 씨. 야, 이키 부스터라며. 야, 인마. 야, 이키 부스터라며. 아, 어, 뭐야. 야, 이거 헷갈려, 이거 헷갈려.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 천천히 이거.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자, 이렇게. 좋았어? 자, 이렇게. 자, 좋았어. 잘해. 아주 잘해. 점프 한번 해주고, 자, 이렇게 앉아주고, 너 점프해주고, 앉아주고, 뒤로 돌면서, 그렇지, 앉아주고, 점프, 후! 점프하고, 점프하고, 그렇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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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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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뭐야! 야, 왜 죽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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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죽어, 왜 죽어, 왜 죽어, 왜 죽어, 왜 죽어? 저기요?
왜 죽었어? 왜 죽었어? 아, 뭐야? 안 돼! <laughs> 야, 왜 죽은 거야, 이거? 야, 왜 죽었어? 왜 죽었어? 아, 야, 뭐야? 천천히 내려가야 돼요. 야, 왜 죽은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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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오케이, 자, 여기서. 야, 방금 죽는 거 아니었는데 죽었어. 아! <laughs> 슬퍼. 아, 저거 숙이고 점프해야 된다고. 야, 잠깐만, 다시 해보자. 자, 점프를 앉아주고, 점프하고. 자, 이렇게 올라가서, 올라가서, 올라가서. 자, 이렇게. 야, 벌써 다 들어갔어. 잘한다, 다들. 아니, 아니, 왜, 아니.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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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아, 잠깐만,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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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진짜, 제발, 중력아, 제발, 지금은 들어가야 돼. 지금은 들어가야 돼. 제발, 제발. 야, 이거 헷갈려, 헷갈려, 헷갈려. 야, 보조, 보조무기 들고 있어. 보조무기 들고 있어. 아, 보조무기 들고 있어. 아, 제발! 제발, 제발! <laughs> 씨! 야! 야, 꼴등 아니야, 꼴등 아니야. 그래도 밑에 두 명 있어! 야, 그래도 꼴등 아니야! 아, 꼴등 아니야. 제발, 제발, 제발. 야, 야, 이거 어려워, 이거 어려워. 자, 제가 콩나물! 콩나물! 예생이 콩반찬! 나이스! 들어가! 그렇지! 와우! 왔어, 들어왔다! 뭐야, 다 밟았어. 야, 나도 들어왔어. <laughs> 아, 이거 깼네요. 예. 저도면 잠수인 것 같다고? 아니야, 아니야, 움직이고 있어, 봐봐. 아, 깼어, 깼어, 깼어. 뭐야, 죽었어. 야, 여기 캐릭터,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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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뭐야, 내려가는 거야? 아, 이거, 이거, 이거 내려갈 줄 알아, 내려갈 줄 알아. 이 정도는 여러분들 더 드로프를 해봤기 때문에, 아, 더 드로프기를 해봤기, 해봤기 때문에 이 정도 갈 수 있어요. 와, 쩐다. 야, 재밌어, 재밌어, 이거 재밌어, 이거 재밌어. 출발 드림팀입니다, 여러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봐봐, 자, 이렇게. 자, 여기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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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야, 죽방 안 캐. 우와. 오케이, 나이스. 아! 짜장! 자, 내려가. 자, 내려가서, 자, 여기서, 어, 어, 야, 야, 어, 아! 이씨, 이씨. 야, 이거, 이걸 떨어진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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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자존심 있지? 아, 잠깐만. 다시, 다시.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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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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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았어. 안 부딪혀, 안 부딪혀, 안 부딪힐 거야. 안 부딪힐 거야, 안 부딪힐 거야, 안 부딪힐 거야, 안 부딪힌다 했다. 오케이, 나이스! 자, 여러분들, 이거는 앞사람 따라가면 돼요, 여러분들. 앞에 길잡이가 있기 때문에, 앞에 길잡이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냥 따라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건 자연스럽게, 알죠? 이거 그냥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미로니까 앞잡이 따라가요. 나이스. 앞에 사람 따라가면 돼요. 좋았어, 좋았어. 야, 나이스. 야, 이거는 그냥 앞사람 따라가면 돼요, 여러분들. 게임 플레이 하실 때도 앞사람 따라가면 길 알아요. 뭐야, 저기도 어떻게, 아, 요거, 요거구나. 아, 점프맵, 점프맵. 자. 자, 여기서. 오케이. 자, 점프맵. 아, 왜, 왜, 왜. 아, 저기요. 예, 감사합니다. 야, 이거, 야, 이거, 브금이, 브금이 여러분들 뭔가 빨리 움직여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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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뒤로 가서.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점프 나이스! 자, 자, 막, 그래, 그래, 가면 되지. 그렇지, 뭐야? 뭔데, 야, 뭐야, 그래. 뭐야? 뭐야, 어떻게 가? 뭐야, 이거 뭐야? 아, 여기로 가, 여기로, 야, 여기로 가는 길이 있는데? 와, 야, 여기로 가는 길 있다! 와, 여기로, 여기로 가진다. 와, 여기로 가지는구나. 와, 신기방기, 동방신기, 어? 야, 들어왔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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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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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오케이, 들어왔어, 들어왔어, 저. 자, 점프. 자. 나이스, 들어왔다! 우후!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것도 보가, 이거 보가 아닐걸요. 저거, 저거 올라가는 길이 있던데? 저기 올라가는 길이 있으니까 가지는 것 같은데? 저 암벽 탈 때 멘탈 나갔다. 암벽? 야, 근데 이거, 이거, 요거, 이거, 이거 재밌다, 이거. 어. 재밌다. 빠시! 빠시! <laughs> 뭘바시까지 나왔습니다. <laughs> 암벽은 쉬워요? 아, 한번 가보자. 점프, 그렇지! 점프, 그렇지! 야, 사람들 잘한다. 야, 나보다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원래 써다 하시는 분들인가 보다. 자, 점프. 야, 글러브 때문에 잘 안 보인다, 이거. 야, 저런 거 세이브하지 않아. 야, 오늘 저런 거 세이브 안 합니다. 저런 거 세이브 안 해, 세이브 안 해. 저런 거 세이브 하는 거 아니야. 저런 거 세이브 하는 거 아니야. 아, 저런 거 세이브 하는 거 아닙니다. 남자가 저런 거는 세이브 하는 거 아니야. 자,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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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야, 한참 올라가야 돼. 잠깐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저런 거 안 해, 저런 거 안 해. 저런 거는 여러분들 시간 안, 우, 우. 저것만 밟으면 돼. 자, 여기서 점프 나이스 밟았어. 느림보 중력, 이씨. 어디로 가, 어디로 가. 뭐야, 이 사람 뒤로 가는데? 중간에서 뒤로 가면 돼? 와, 개쩐다! 야! 야, 개더럽다! 와, 뭐야! <laughs> 야, 개더럽다! 쩐다, 쩐다, 쩐다. 야, 걸, 그냥 앞으로 걸어도 돼? 와, 쩐다. 야, 개쩔어, 개쩔어, 이 사람들. 야, 개쩔어, 개쩔어, 개쩔어! 야, 개쩔어! 야, 이거 뭐야! 야! 아, 야, 어, 어, 어디야? 아, 그냥 중간으로 또 가면 돼요? 아, 레알? 안 돼! 야! <laughs> 씨. <laughs> 야, 근데 개웃긴다. 야, 개웃긴다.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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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점프해, 쭉 점프해, 쭉 점프해, 쭉 점프해, 쭉 점프해, 쭉 점프해. 거기서 어떻게 해요? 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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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자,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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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아, 거기서 점프, 오케이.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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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점프. 오케이. 와, 이거 개꿀팁인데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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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쩐다! 야, 시청자분들 되게 착하다. <laughs> 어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천천히 갈게요. 예, 천천히 갈게요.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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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잠깐만, 여기, 여기서, 여기서 걸어. 여기서 점프하는 거지? <laughs> 아, <laughs> 저, 죄송합니다. 예. 이게 나름 어려워요, 여러분들, 진짜. 예, 나름 어려워, 나름 어려워, 나름 어려워. 자, 여기서 왔어. 자, 보라 색깔까지 와서 점프. 점프 맞지? 왔어요, 왔어, 왔어요. 여기서, 여기서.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나 어디야? 와, 야, 쩔어. 야, 길 다 외웠나봐. 와, 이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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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이거 핵유전. 내가 먼저 일 등이다! <laughs> 내가 먼저 일 등이지로. 베로, 베로. 내가 먼저. 야, 참여하시는 분들 다 착하다. 어. 일 등이지로. 상, 오씨. 와, 좀 센데? 와, 근육 봐봐. 와, 때렸어, 지금. 한번 보자, 이거지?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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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잘해. 야, 와. 못생겼어. <laughs> 자, 이거 어떻게 가요? 예. 어디로 가면 돼요? 자, 점프. 길 봐봐. 이쪽으로, 와! 아! 거기 아니잖아! 거기 아니잖아! 어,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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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이 사람 따라가. 아, 점프, 여기서 점프. 여기 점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그냥 더블 점프 해야 돼. 오케이, 여기서, 여기서. 오케이. 와. 오케이. 여러분들 이런 게임인 것 같아요. 약간 서든어택에서 약간 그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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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게임을 만드는 것 같은데 상당히 신기한 느낌. 여기 왔어. 여긴 어떻게 가? 아, 저기로. 야, 날아라! 우와! 오케이, 오케이. 에, 뭐야, 뭐야. 아? 아? 야, 저는 서든 같지 않아, 진짜 했는데. 야, 이거 엄청 어려운데? 야, 이거 엄청 어려운데, 저거. 큰일 났다. 야, 저건 딱 봐도 엄청 어려워 보이잖아. 여기 멘붕이다, 진짜. 잠깐만, 이거. 뭐야. 그냥 저보고 하세요. 저게 어떻게 가능한가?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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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뭐야? 야, 잠깐만. 중요한 플레이 좀 해보셨네. 저 한 번 해봤어요. 한 번 해봤어요. 죽는데? 죽는데, 죽는데?
자, 여기서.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대각선을 보고 가라고? 아, 대각선으로 달리라고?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다시 해봐요. 잘못 갔다고? 어디, 한번 다시 해봐, 다시 해봐요. 아. 와, 괜찮다, 괜찮다! <laughs> 야! 야, 더럽다, 이거. 야, 이거 어떻게 가? 여기, 여기 어떻게. 아, 여기 대각. 와, 괜찮다! 개더럽다! 와! 와, 쩐다, 님들. 와, 나 여기 처음 와봐, 여기 처음 와봐, 여기 처음 와봐. 와! 어디가, 어디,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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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 야, 어디로, 어디로 가? 어, 여기 밑에 길이 있네? 이런 식으로. 야, 이런 거 할 수 있지. 야, 이런 거 그냥 하지. 오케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그냥 가져야지. 야, 나 아버님 방송할 때도 여기 처음 와봤어. 여기 한 번도 온 적 없어. 아, 진짜! 나 마지막에 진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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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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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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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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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빨리. 아, 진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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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못 밟, 못 밟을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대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laughs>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건 제가 못한 거예요. 이건, 이건 기다려주셨는데 제가 못한 거예요. 와, 쩐다. 와, 쩐다. 야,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가. 와, 야, 이거 개재밌네. 개재밌어, 개재밌어. <laughs> 야, 여기서. 아, 이거, 이거 해봤어, 이거 해봤어, 이거 해봤어. 여기서. 마우스 돌리기! 신컨! 그렇지, 이렇게! 벗어! 이게 뒤로, 뒤로 살짝 눌러주면서. 오케이, 네. 어, 뭐야. 에? 이거 어렵구만. 엄청 어렵구만. 자, 요렇게. 자, 여기서, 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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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그렇지! 점프! 벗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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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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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요. 학생, 아이고, 학생 잘하셨어요. 예, 잘하셨어요. 아, 야, 요거, 요거는 쉬워. 요거는 쉬운데, 저게 어렵더라고. 자, 가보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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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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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사. <clears throat> 점프할 때부터 S만 누르라고요. 야, 안 돼! <laughs> 안 돼! 시프트 눌러도, 시프트 눌러도. 야, 다시, 다시, 다시. 아, 된다고요? 잠깐만, 잠깐만. 자, 뒤로, 뒤로, 뒤로. 자, 여기서, 여기서, 자, 자, 저, 몽둥, 물에 풍덩 빠질 때. 야, 야, 들어. 살짝 위 보고, 아, 위 보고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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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물 쪽에서 위에 보고, 위에, 위에 봐봐요. 위에 보고. 와, 쩐다! 야, 위에 보고 오니까 됐어! 야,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여기, 여기 한번 와본 적 있어. 여기, 여기. 와.
그, 그 뭐, 그리 가는 뭐, 뭐, 어떡하라고요? 어떻게, 어떻게, 그냥, 그냥 쭉 가라고? 알았어. 와! 야, 그냥 이거 그냥 쭉 가면 돼. 나 여기 이거 못 왔어. 야, 야, 와, 야, 못 나왔어. 야, 쩔어, 쩔어. 안 맞나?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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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볼게, 가볼게. 자, 여기서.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와, 아깝다. 와, 야, 저분들 잘한다, 진짜. 아마나, 죽었네. 여기 물이라고 어려워요? 야, 깨줄게, 깨줄게. 기다려봐. 야, 비제이는 이 정도는 깨줘야 돼. 야, 그렇지! 비제이는 이 정도 깨줘야지! 그렇지! 바사, 바사! 라이트 어퍼 가! 가자! 왜? 어디, 어디, 어디로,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왔어, 왔어, 왔어. 여기서, 여기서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야, 여기 쳐봐봐, 여기 쳐봐봐. 야, 여기 쳐봐봐, 야, 쳐봐봐, 여기 쳐봐봐! 쳐봐봐, 여기 쳐봐봐! 야, 저 사람만 따라가, 저 사람만 따라가. 저 사람만 따라가. 야, 너 여기 쳐봐봐. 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아, 레알? 그래도 화면은 보여, 봐야지. 와, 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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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쩐다. 뭐야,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와우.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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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여기서 어떻게 가요? 아, 물로 가는 거야, 그냥? 아, 우와, 쩐다! 야, 나 여기 쳐봐봐, 여기 쳐봐봐. <laughs> 눈물 나, 씨. 아이, 감사합니다, 진짜. 야, 여기 쳐봐봐, 와. 야, 여기 쳐봐봐. 와, 이런 것도 있어? 와, 여기 쳐봐봐. 잠깐만. 뭐야, 이거? 설마 암벽 등반인가요? 아이고. 아, 그 말한 게 맞구나. 이거 그냥 시프트 누르면 된다고? 어떻게? 권총 드는 게 편해요? 야, 이거 어렵다, 이거는. 야, 잠깐만, 야, 이거 어렵다. 야, 이거 어렵다. 이건 어렵다. 자, 여기서. 자, 옆에 거, 옆에 거, 옆에 거 보고. 아! 떨어졌어. 와! 야, 이거 어렵다. 야, 이건 어렵다, 진짜. 자. 야, 글러브 빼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여기서 연습하자고? 오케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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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그걸로도 갈 수 있어? 아, 그러네. 그러네. 야, 지름길로 안 가도 돼. 지름길로 안 가도 돼. 오케이. 자, 연습하고. 아, 점프맵은 시간과 공을 들여야 돼. 뭐야, 저 올라가죠? 아, 또 올라가지네. 뭐야, 야. 안 돼! 진짜! <laughs> 야, 저, 저 떨어졌어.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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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게 해줘, 올라가게 해줘. 올라가게 해줘! 올라가게 해주세요! 자. 와, 저 올라간 사람들 있다. 야, 시간초 별로 없다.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 시간초 이십 초 남음. 일 초 때. 오케이. 자, 간다, 간다.
잠깐만, 가자. 야, 시야가 이게, 그 글러브는 잘 안 보이는구나. 오케이. 자, 여기서 한 번 더 밟고. 오케이. <laughs> 야, 씨. 야, 똑같이 죽었어. <laughs> 아, 저기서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여러분들, 여러분들. 야, 이거 실패야, 이거 실패야. 아, 야, 요거 여기로 가면 되는구나. 아, 아 그러네. 야, 요거는 요로 연습해야겠다. 야, 이건, 이건 진짜 어렵다. 아, 이건 진짜 어려워. 와. 아, 이게 이렇게 하면 깬 거예요? 와, 어렵다, 씨. 와. 와, 야, 이렇게, 와, 대박 어렵다. 와. 와. 야, 그래도 몇 분, 몇 분 클리어야? 이십삼 분. 야, 이십삼 분. 야, 이십삼 분이지. 와. 아, 일단 도와주신 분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일단은, 예, 일단, 한 번 더 해볼까? 아, 이거 어렵네. 아, 한 번만 더 해보죠.